안녕하세요, 데미코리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ASSORT ALLIA 염모제 8PV를 활용하여 다양한 베이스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모델 가발을 활용하여 컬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버진, LT, 탈색 1회, 탈색 2회 이렇게 가발을 4분할로 나눠서 베이스 차이를 두었습니다. 이제 ASSORT ALLIA 염모제 8PV로 전체 동일하게 컬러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방치 시간은 각 산화제에 맞게 6.0 산화제는 30분, 2.4 산화제는 20분 받습니다. 결과를 보실까요? 짠! 네 가지 베이스에 똑같은 아리아 염모제 8PV를 도포했을 때 색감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버진 베이스에서는 내추럴함을 느낄 수 있는 deep purple 컬러가 표현되었습니다. LT를 사용한 베이스에서는 부드러운 느낌의 신비로운 plum 컬러를 띠고 있습니다. 탈색 1회 베이스에서는 차분하지만 세련된 느낌의 noble plum 컬러가 표현되었고, 탈색 2회 베이스에서는 고급스러우면서 lovely한 느낌의 핑크 바이올렛 컬러가 표현되었습니다. 가장 본래의 느낌을 잘 표현해줄 수 있는 베스트는 탈색 2회 베이스입니다. 이렇게 한 가지 컬러로 다양한 베이스에서 연출해보았는데요. 다음 컬러도 많이 기대해주세요.